자, 그럼 오늘 소환한 스마일링 크리터 중에 최강의 크리터는 누구일까?
황소가 일 등일 것 같은데?
애벌레도 엄청 세다고.
피시가 짱일 것 같아.
자, 그럼 배틀 시작!
우와, 대박!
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자, 오늘은 킹모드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리액션 시간! 구마. 자, 오늘은 스마일링 크리터 중에 한 번도 보지 못한 스마일링 크리터들을 소환해서 누가 가장 센지 한번 대결해보자구.
뭐야 이게? <laughs>
이 녀석은 사자라구.
스마일링 크리터에 사자가 있다고? 자, 합성. 오, 이제 일어났구만. 꼬리가 왜 이렇게 길어?
뭐야 이건?
희한하게 생겼잖아. <laughs>
자꾸 건들지 말라구.
뭐야 이 녀석! <laughs> 오지 말라고! <laughs> 알겠어, 알겠어. 이제 합성시켜줄게. 기다려봐. 자, 두 마리를 합쳐주면 합성. 와우, 합성. <laughs> 자, 둘이 합치면 우! <laughs>
헐, 대박. 더 키울 수도 있을까?
한번 해보자구. 와우, 뛰어, 뛰어, 뛰어. 우!
뭐야, 별로 안 셀 것 같은데? 어, 뭐야, 잡혔다. 아!
세니까 조심하라고. 자, 그렇다면 내가 한번 조정해볼까? 뭐야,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지금 하늘 끝까지 올라가니?
<laughs> 실수라고. 자, 그럼 작은 녀석, 큰 녀석 모두 배치해볼까? 작은 녀석을 합쳐주면, 자, 그럼 제일 작은 녀석부터 큰 녀석까지 배치 완료.
자, 그럼 나는 이번에 카우라구.
카우가 왜 나와?
자, 둘이 합쳐주면 이렇게 일어났고요. 카우를 무시하지 마라.
어, 아, 뭐야.
자, 그럼 카우의 파워를 보여주마. 스마일링 크리터 소환. 그 다음에 카우를 진화시켜 볼게. 두 마리씩 합치고 다시 합쳐주면 완성.
헐, 엄청 커졌다.
자, 그럼 성난 황소 출동.
오, 대박.
모두 박아버리기. <laughs> 이건 뭐야?
아우, 나라고.
아, 죄송. 엄청 빠르고 박치기도 엄청 세다구. 뜨시.
우와, 오, 세네.
스마일링 크리터 중에 아주 센 카오였다구. 자, 이제 그럼 들어가 있자.
다들 처음 보니까 너무 신기한데?
자, 그럼 이번에 내가 소환해볼 스마일링 크리터는 바로바로 펭귄이라고.
뭐? 펭귄?
합체 합체.
우와, 이게 뭐야?
미끄러지면서 슛! 흐흐, 내가 이 정도라고.
공격력이 엄청 세겠는데?
당연하지. 펭귄도 세 마리 형제 완성.
더욱더 강한 녀석을 보여주마. 보안! 합체! 좋았어!
이게 뭐야?
이 친구는 코알라라고!
우와, 코알라 손톱 봐.
그렇게 세다고? 그럼 허기워기로 테스트 해볼까?
좋아! 출발! 코알라의 날카로운 발톱을 보여주마! 뜨시, 뜨시!
뭐야, 그냥 귀여운데?
귀엽다니! 엄청 강한 녀석이라고!
엄청 강한 녀석은 내가 보여주마.
오? 뭐야 이 녀석은?
이 녀석은 크랩이라구.
뭐야, 꽃게?
꽃게가 아니라 크랩이라구. 완성! 크랩의 파워를 보여주마.
별거 아니잖아.
한 방에 뜨시!
우와, 대박!
한 방에 일곱 여덟 마리 죽여버린다구.
우와, 인정!
이번에 내가 소환해볼 녀석은 마우스.
뭐? 마우스? 생쥐? 생쥐가 뭐야, 생쥐가!
지금 생쥐 무시하니? 생쥐의 파워를 제대로 보여주마.
뭐야, 너무 허당 같은데?
뜨시 뜨시, 바로 분쇄해버리기.
오, 좀 잔인한 녀석이구만.
그니까 생쥐라고 절대 무시하지 마라.
자, 그럼 이번에 내가 소환해볼 친구는 바로바로 피존!
피존? 비둘기야?
그럼 그럼 비둘기라구! <laughs>
아니, 비둘기 뭐야?
지금 비둘기 무시하니? 비둘기 엄청 세다고! 자, 그럼 비둘기 출발! 날아서 한 방에 두 마리 뜨시!
우와, 비둘기 세네.
앞으로 절대 비둘기를 무시하지 마라.
자, 그럼 이번에 내가 소환해볼 것은 웜.
웜? 애벌레세요?
그렇지, 애벌레다.
오, 뭐야? 애벌레가 왜 이렇게 무서워?
내가 애벌레의 파워를 제대로 보여주지. 애벌레 출발.
한 번에 네 마리씩 잡아먹어버리기.
우와, 애벌레 엄청 세다.
당연하지. <laughs>
너희들보다 내가 엄청 무서운 녀석을 데려오겠어.
뭔데?
내가 소환해볼 녀석은 바로바로 호랑이!
우와, 뭐야. 우와,
캣냅 나이트메어보다 무섭겠쥬? 자, 그럼 고고싱! 뜨시! 뜨시!
생각보다 약한데?
아니라고! 잘봐! 뜨시!
우와, 불바다다.
역시 호랑이라고! <laughs>
호랑이랑 사자 누가 셀까?
호랑이가 더 세지!
무슨 소리야? 동물의 왕은 사자라고.
좋아! 그럼 한번 싸워보자! 소환해서 합체! 덩치 자체가 호랑이가 훨씬 큰데?
그래도 모르는 거라고. 자, 호랑이 덤벼!
사자 정도는 뜨시뜨시!
<laughs>
뭐야? 둘 다 같이 죽었잖아! 파워는 똑같은 걸로.
내가 봐준 거라고.
뭔 소리지?
자, 그럼 이번에 소환할 엄청나게 무서운 녀석은 바로바로 피쉬.
스마일링 크리터 중에 피쉬가 있다고?
바로 물장구 치면서 한 방에 다 먹어버리기.
우와, <laughs> 대박!
<laughs> 완전 상어라고, 상어.
와, 이 녀석이 제일 센 것 같은데?
그럼 그럼. <laughs> 자, 한번 합쳐주시고 완성.
내가 소환해볼 것은 프로그.
뭐야 이건?
<laughs> 그래, 맞아. 개구리라구. <laughs>
개구리라니. <laughs> 너무 웃긴데?
개구리라고 무시하지 마라. 이빨이 아주 멋진 친구라구. <laughs>
아, 내 눈! 자, 그럼 이번에 내가 소환할 것은 배트.
우와, 뭐야, 박쥐?
흐흐, 박쥐 무서운 거 다들 알지?
배트맨이세요?
뭐 그렇다 봐야지. 자, 그럼 오늘 소환한 스마일링 크리터 중에 최강의 크리터는 누구일까?
황소가 일 등일 것 같은데?
애벌레도 엄청 세다고.
피쉬가 짱일 것 같아.
자, 그럼 배틀 시작!
우와, 대박!
우와, <laughs> 마지막 뚜시.
뭐야, 꽃게가 일 등이잖아. 에이, 분하다. 뚜시! <laughs>
와, 정말 의외의 결과인걸?
사자랑 다시 한번 붙어보자고! 합체 성공!
그렇다면 다른 친구들도 함께 소환하자. 마우스 부대 소환.
<laughs> 너무 많은데?
캣냅 몬스터도 소환!
아, 그런 게 어딨어! 안 되겠어! 지금이야! 모두 쓸어버리기! 꽃게는 먹어버려!
아니, 준비도 안 됐는데 이렇게 하면 어떡해?
역시 사자가 짱이라고! <laughs> 자, 오늘의 승리자는 시방이 사자! <laughs> 하늘로 날아가자! <laughs>
자, 오늘은 킹모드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토띠.